우리는 오늘 감옥을 탈출할 거야.
어, 어, 병, 어?
우리는,
넌 또 뭔 죄를 저질렀길래 또 깜빵을 가.
죄를 지어 김아벼 피크닉을 뺏어 먹다가,
어, <laughs> 갈만하네.
아, 김아벼 피크닉을 뺏어 먹다가 김아벼가 날 때렸어.
어, 어, 어.
그래서 김아벼는 감옥을 가.
너가 안 가고 내가 간다고?
아니, 근데 나는 김아벼를 따라왔을 뿐이야.
넌 피크닉을 뺏어 먹은 죄로 가야지.
아니, 아, 그게 뭔 상관입니까? 아, 어이가 없네.
이건 거의 소매치기급이야.
야, 야, 니
찹찹찹 이거 가져가.